안녕하세요 여러분. 2022년도 12월달 마지막 주 수요일 우리 고대안암병원교회 수요예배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우리 다같이 사도신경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말씀 되시겠습니다. 시편 9편 9장 10절 말씀입니다. 시편 9편 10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시편 9편 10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아멘. 여호와의 이름을 아는 자는, 여호와의 이름을 아는 자, 여호와의 이름을 알아야 한다. 그렇게 제목을 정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알아야 한다. 여러분, 10절에 오늘 본문 한 절의 말씀인데 여기 한 절이지만 아주 무궁무진한 그 내용의 의미들이 여기 다 농축되어 있습니다. 주의 이름을 아는 자. 이 히브리인들의 사고 방식 속에서는 이름이라는 것은 그 이름으로 대변하는 존재의 전 인격을 다 나타내 주는 것입니다. 여기서 주의 이름은 단순히 하나님의 이름, 그 이름 자체를 지칭하는 것이 아니고 어디까지나 이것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계시해 보이신 하나님 자신의 특성, 즉 성품을 여기 다 담아놓고 이 얘기를 하시고 그것을 뜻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이름이 무엇인가, 또 무슨 뜻을 가지고 있는가 하는 것이 보통 사람들의 관심사입니다. 근데 우리를 영어로 하나님 뭐라고 그러냐, 갓라고 그래요. God. D자 발음을 잘 안 하고 God 그렇게 하는데 이것은 good에서 인출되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페르시아 말로는 소유자라는 뜻이 초다에서 유래했다고 합니다. 아무튼 구약 성경에 언급된 이 하나님을 지칭하는 여러 이름이 있는데 근본적으로 세 개의 단어들이 내재되어 있습니다. 구약에 보면 엘, 엘로힘, 그 다음에 여호와 또는 뭐 야웨, 야훼 이렇게 이제 세 단어들로 내재되어 있는데, 이제 엘, 엘로힘, 옛날 구약시대 원본을 히브리를 보면은 이 원본 안에 하나님에 대한 이 세 가지 단어가 지칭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호와라는 뜻은 내가 스스로 있는 자다 이 뜻이 되겠죠. 특별히 엘은 셈이라는 셈에 의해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하면 이 셈족들이 사용하는 그 언어의 엘이라는 뜻은 강한 자, 하나님 나타나는 셈족 최고의 그리고 가장 널리 알려진 그런 신의 이름 명칭이랍니다. 이제 엘의 복수형이 뭐냐, 엘로힘이라는 거. 이제 엘과 그래서 결합된 이름이 또 있습니다. 뭐냐면 엘로이 그래가지고 감찰하시는 하나님. 그 다음에 엘샤다이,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그 다음에 엘 엘로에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엘 엘yon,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앞에 엘자는 다 하나님을 의미하고 엘yon 이렇게 뒤에 붙은 엘로헤스, 엘로에 이스라엘, 샤다이 뭐 이런 거는 그 부분을 명사를 지정해주는 어떤 형용사, 그렇지 않은 지시명사라는 의미를 갖고 있죠. 그 다음에 엘 올람, 영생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엘, 이제 엘로힘이라는 것은 엘의 복수형이라고 그랬잖아요. 이제 셈족들은 이 신을 가리키는 최고의 표현을 엘이라고 그러고 엘로힘이라고 해요. 형태는 복수형이에요. 복수형이지만 단수로 취급돼요. 신이 여러 명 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 신교죠, 그러면. 근데 엘이고 이제 엘로힘이라는 복수를 가지고 있지만은 그 단수로 취급돼서 온 우주 그리고 온 세상과의 관계에서 굉장히 탁월하고 그리고 절대적이고 참된 그 하나님을 지칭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엘, 엘로힘 말고 여호와. 이 여호와라는 의미는 이제 스스로 있는 자라는 뜻도 있지만 영원 지존자다. 영원히 존속하시는 하나님이고 지금도 있는 계시는 분이시다. 가장 신성하고 가장 탁월한 성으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유대인들은 삼계명을 굉장히 엄수합니다. 자, 삼계명을 엄수하는데 그 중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우리 입으로 부르면 안 된다는 거예요.
부르지 않기 위해서 BC 한 300년대는 이것을 절대 전혀 발음하지 않기로 그렇게 계명에다가 명시를 해놨다고 합니다. 그런데 피치 못해서 만약에 그것을 발음할 경우에 주님이라는 로드, 주님을 뜻하는 아도나이라는 이름을 붙이기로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능하신 통치자 아도나이. 이제 포로기 이후에는 그래서 이 아도나이라는 이름을 썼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이제 이 여호와라는 와와 결합된 이제 이름을 보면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잘 알고 있죠. 여호와 니시. 여호와는 나의 깃발이요, 여호와는 나의 승리가 된다는 그 여호와 니시라는 것이 많이 알려져 있고, 그 다음에 여호와 삼마, 여호와께서 거기 계신다. 지금 이곳에 계신다. 여호와 삼마죠. 자, 그 다음에 여호와 샬롬. 여러분 잘 기억하시죠? 여호와는 평강이시다. 여호와 샬롬. 여호와 이레, 여호와께서 준비하시고 계신다. 그 다음에 여호와 시트게노, 시드게노라는 케노라 그랬고, 여호와는 우리의 의, 정의가 되신다. 여호와 체바오트, 만군의 여호와다. 이런 여호와의 이름에 여러 가지 연결된, 결합된 이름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름이 다양하죠. 성경에서는 이제 하나님의 이름을 그리고 또 뭐라고 그랬냐면 데오스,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데오스라고 얘기하고, 두 번째는 퀴리오스, 주인이라 퀴리오스. 옛날에 황제를 퀴리오스, 로마 황제 퀴리오스. 자, 주님, 전능자, 통치자라는 그 의미를 다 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도 하나님이시자 우리의 신앙과 예배의 대상으로 이제 적용할 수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또 다른 이제 하나님 이름을 신약 성경에서 파테르, 파테르라는 뜻은 아버지라는 뜻이에요. 아버지. 그래서 성부 하나님을 가리키는 것. 성부 하나님을 가리키는 이름으로 성자 예수 그리스도에서 소개되는 아버지여 파테르라고 그렇게 명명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름에 대한 것들을 우리가 다양하게 알고 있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하나님이 우리가 조금 전 이름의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것들을 보면서 하나님에 대한 특성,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가 잘 머릿속에 생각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10절 보니까 아는 자, 알다 해당하는 이 히브리어 단어는 야다예요. 야다.
피상적인 지식이 아닌 경험을 통해서 체득한 지식을 뜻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글로서 배워가지고 학문적인 그런 토대에 있어서 책에서 배우는 게 아니고 지식적으로 배우니까 우리가 체험을 해요. 야, 그때 그 하나님이 나를 그 교통사고의 그 위기에서 나를 건져주셨지. 또 어려운 그 상황에서 나를 만져주셨지. 또 우리의 인생의 여정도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관여하셔서 나를 오늘의 이 날까지 이렇게 인도해 주셨지. 라는 우리의 경험을 통해 취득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과 전격적인 교제를 가지는 것을 뜻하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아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 그래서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가는 게 축적이 지금 경험이 체험이 엄청 많이 누적되어 있는 거죠. 그러므로 오늘의 이 본절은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교제하는 가운데 그분의 선하심, 그분의 인자하심, 그리고 그분의 공의로우심, 이런 성품에 대해서 알아가야 된다. 그 아는 사람을 의미하는 것. 그것을 알아야 된다는 것. 그는 특별히 다윗 자신의 경험에서 우러난 고백이에요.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내용. 그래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체험하면 체험할수록, 체험하는 자일수록 더 그분을 더 신뢰하게 돼 있어요. 문자적으로 지식으로 하나님 알면은 그냥 추상적인, 그냥 그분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생각하지만 삶 속에, 우리의 생활 속에, 인생의 연륜 속에 계속 체득해 오면 그것이 이제 더 하나님이 더 100%, 120% 더 신뢰하도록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 주를 찾는 자들을 주님께서는 버리지 아니하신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주님을 끝까지 의지하는 이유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비록 악인들이라 할지라도요, 그들이 돌이켜 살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에스겔서 33장 11절에 말하기를 너는 그들에게 말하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 길에서 돌이켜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아 돌이키고 돌이키라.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라. 어찌 죽고자 하느냐 하셨다. 하나님은요, 하나님 진실된 마음은 악인들이 멸망받거나 심판받아서 그들이 완전히 버림받는 것 절대 원치 않으시죠. 제일 기뻐하시는 일은 뭐냐? 하나님이 죄인이나 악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고 자기의 죄 가운데서 돌이키는 걸 원해요. 그리고 새 사람, 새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더더욱 하나님이 정말 하나님 당신을 자꾸 의지하는 자들 믿지 않습니까? 사람을 의지하면 그건 한계가 있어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 당신의 도움을 간구하는 자들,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는 사람들, 하나님 절대 외면치 아니하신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됩니까? 사실 이 내용의 오늘 본문 내용은 다윗의 체험이, 다윗의 시예요. 이게 다윗의 고백에서 나온 거예요. 이 다윗한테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우리 모든 우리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에게 다 해당되는 거죠. 또 하나님을 알지 않아도 지금 몰라도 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늦게 다 또 알아서 하나님 품으로 돌이키고 새 길을 하나님을 따라가는 그 길로 하면 하나님 절대 그들을 외면치도 않고 책임져 주시고 돌봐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성경에는요 하나님 대한 이름이 여러 가지 다각도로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이름들을 오늘 우리가 살펴봤듯이 일반적으로 이름이 그 이름으로 불리어지는 대상의 그 속성을 나타내듯이 하나님 속성의 일면들을 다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즉 스스로 존재하는 자다 라는 이름을 가진 이 여호와, 이것은 하나님의 거룩성, 하나님의 영원성을 의미하는 이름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엘로힘, 이 엘의 복수형으로 쓰였지만 단수 취급하는 이 엘로힘도 그 온 우주 삼라만상을 다 운행하시고 다스리신다. 굉장히 강하고 능력 있는 하나님을 강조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좀 전에 언급한 주, 큐리어스, 아도나이, 이것도 주권자예요. 통치자 되시는 하나님을 강조하는 이름, 하나님 속성의 이름 일면을 다 보여주는 이름이라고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 밖에도 성경에는요, 하나님 여러 가지 이름들이 계속 나타나고 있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 여러 가지를 소개했듯이. 근데 여기서는 하나님 속성을 나타내는 하나님 이름에 대해서 우리들이 성도들이 과연 얼마나 알고 있는지, 또 그리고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하는지 그것을 오늘 말씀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첫째는 뭐냐? 하나님 이름을 바로 알아야 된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우리가 잘 자세하게 야다 알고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단지 성경에 나타나고 있는 여러 가지 이름들을 단편적으로 알고 외우라는 뜻이 아니에요. 그냥 알고 줄줄줄 암기하고 있으라는 것은 아니라, 단순히 신학적 지식의 습득을 통해서 하나님 이름들을 많이 알고 또 그 의미를 해석할 수 있다고 해서 그것이 하나님 이름을 바로 아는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하나님 믿지 않는 많은 세상 사람들 중에는요, 오히려 믿음을 가진 우리 성도들보다도 더 신학적 지식을 더 많이 습득한 사람들이 너무나 주변에 많이 있어요. 우리보다 더 그들이 완전히 통찰력이 딱 파악하고 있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지식적으로 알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진정 하나님 이름을 안다는 것은 하나님 이름 안에 담긴 그분의 속성을 진정으로 깨닫고, 그리고 체험적으로 또 그것을 우리가 체험하고, 그래서 나온 신앙 고백, 그것을 하고 고백을 하고 하나님 그런 분인가를 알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온전히 의지, rely on, 기대고 의지해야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우리의 머리에 우리의 생각과 전략의 방법론, 이거 우리의 여기 안에서 나오는 거는 한계가 있어요. 무궁무진하시고 전지전능하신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대고, 기대는 게 좋습니다. 그런 걸 하나님 제일 기뻐하시다. 자, 그래서 하나님 이름에 대한 우리 성도들의 마땅한 자세란 먼저 하나님 이름을 내 안에 가장 귀하고 절대적인 이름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accept하고 confess, 그 다음에 신앙 고백함으로써 바르게 알아가는 것이라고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떤 때는 저는 기도할 때 서두에 하나님은 나의 왕이시오, 나의 주가 되시고, 또 어떨 때는 기도할 때 하나님은 왕 중의 왕이시고 신 중의 신이 되십니다 하고 저는 그렇게 또 고백합니다. 어떨 때 제가 서두에 신앙적인 그 기도를 시작할 때 통치자가 되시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그러니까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모든 것의 능력을 부여하고 계신 하나님 하고 하나님 이름을 딱 속성을 먼저 얘기하고 그렇게 높여드리고 나는 그것을 인식하고 머리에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그렇게 고백하고 전지전능하신 다 아시지요 하고 하나님 앞에. 그리고 여호와 이레, 여호와 니시, 그렇게 그 이름 속성들을 들추어내면서 기도하면 더 안에서 이렇게 울긋불긋하게 또 이 열정이 뜨거움이 떠오르는 것을 여러분이 경험하실 것입니다. 두 번째, 여호와 이름을 이렇게 잘 바로 알아야 되고 전적으로 아는 것이 따라서 이제 의지해야 한다는 거죠. 하나님 이름 안에는요, 그분의 주권이 들어있고요, 그분의 능력이 들어있고요, 그분의 사랑이 들어있고요, 그분의 의로우심, 이런 등등등등 하나님의 위대하고 굉장히 뛰어나고 아주 탁월한 그 속성이 다 표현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우리 성도들은요, 그러한 하나님의 이름을 끝까지 붙잡고 의지하며 또 따라가는 팔로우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요새는 너튜브 뭐 어디 연예인들이 보면은요, 팬심이 발생해가지고 그런 팔로우들이 팬들이 그렇게 많이 추종하면서 따라다니더라고요. 그런 노래 몇 마디 부르고 그렇게 자기네들의 심정에 좀 감동을 주고 감화를 줬다고 그래서 그렇게 좋은 정성에 보니까는 방방마다 자기가 그 정말 추앙하는 그 연예인들의 그 사진이 온통 그냥 도배를 하고 있고요. 그 사람들이 활동했던 활동 영역을 총체적으로 기록장을 다 가지고 있고요. 그들에게 끊임없이 선물도 그냥 비싼 거, 아령, 그거 정성 담긴 뭐 특산물 이런 것들도 막 선물하고요. 아, 그렇게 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저 거룩하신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데 우리가 왜 정성을 못 부리고 정성 들여가지고 하나님 그 은혜에 쫓아가지 못하는 것입니까? 우리도 마찬가지로 그 팬심을 발휘해가지고 막 높여야죠. 깃발을 높이 들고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을 올려드리고 경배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이 마땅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일반 연예 팬들도 막 환호를 하는데 우리가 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왜 환호 못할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단순히 지식적으로 알고 있는 것만으로는 하나님의 이름에 대한 바른 인식 가지고 마땅한 자세 취하고 있다고 할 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진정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내고 있는 절대적이고 그런 위대한 속성을 깨닫고 살아서 지금도 역사하시는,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는 그분의 구원이, 그분이 구원의 주요 영원한 생명의 근원이 되신다는 것, 그거를 딱 그분은 하나님 한 분뿐이에요. 여러 수만 가지 신들이 있지만요, 잡신들도 많아요. 그 하나님 한 분만을 알고 끝까지 매달리고 그분만을 앙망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진정 하나님을 아는 자는 어떤 고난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소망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의탁하고 나갈 때, 지금 병중에 계시면서도 전적으로 의지해요. 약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거가 뛰어넘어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면서 치유의 하나님, 여호와 라파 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여러분 의지하면서 이겨나시고 회복되시고 치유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그래서 하나님 이름 온전히 찬양해요. 하나님 이름이 드러나는 그분의 절대적인 주권과 위대한 능력, 한이 없는 사랑과 의로우심을 진정 깨닫게 되면요, 이름을 의지도 하지만요, 크신 하나님 앞에 겸손히 무릎 꿇고 찬양과 경배를 돌려드리지 않을 수가 없어요. 저절로 찬양이 나오는 거예요. 저절로 두 팔 두 손을 다 들고 온몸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거든요.
하나님의 광대하신 이름을 바르게 알면 알수록 우리는 그 앞에서 얼마나 연약한 건가를 자꾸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연약함을 인정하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겸손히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찬양을 바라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자꾸 이게 경험이 되면 될수록요, 그 앞에서 우리는 감격적인 감사가 나오고 찬양의 고백이 올려지게 되는 것은 마땅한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도요, 약간의 공적과 큰 일을 성공시킨 사람에게는 칭송과 영광이 돌려지게 마련입니다. 자, 그런데 하물며 세상을 창조하시고 그 가운데 운행하고 계시고 지금도 모든 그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뿐만 아니라 지극히 선하고 복된 나라를 완성하신 하나님의 이름에 대해서 영광이 찬양이 돌려지는 것은 지극하게 우리가 해야 할 인생의 인간의 도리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이름에 대해서 얼마나 성실한 자세를 갖고 있으십니까? 이름을 알고 바로 깨닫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하고 계십니까? 얼마나 또 위대하신 이름 앞에 전적으로 믿고 의지합니까? 얼마나 충분한 찬양과 경외를 돌렸습니까? 혹 입으로는 하나님의 이름을 주여 주여 부르면서도 그 마음에는 하나님 이름을 정말 참된 주의 왕으로 인정하지 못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머리로는 하나님의 위대한 이름을 알고 깨닫지만 여러분, 마음과 우리의 삶으로는 그 이름을 온전히 의지하지 않고 세상적인 것들을 의지하지는 않습니까? 존귀하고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 은혜를 깨닫고 체험했다고는 하지만 그에 대해서 마땅한 찬양과 영광을 돌리는 것이 얼마나 됩니까? 진정 하나님의 이름에 대한 바른 깨달음, 전적인 의지, 그리고 온전한 찬양 돌리지 않는 사람들은요, 결코 그 이름이 약속하고 있는 영원한 구원, 영원한 생명, 영광스러운 축복을 받아 누릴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당연히 성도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피조물로서 창조주가 되시고 조물주 되시는 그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찬양하는 우리 모두가 돼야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 찬송가 17장 찬양하시겠습니다. 17장 찬양.
사랑의 하나님 이곳에 계시니 주 영광이 성전에 가득히 넘치네. 거룩한 주님 앞에 생된 우리들 경건한 마음으로 찬양합니다.
은혜의 예수님 우리 죄 인하여 속죄의 큰 사랑을 이루어 주셔서 율법의 멍에에서 해방해 주시니 복음의 자유 누림 감사합니다. 위로의 성령님 우리의 마음에 늘 함께 계시오니 큰 힘이 됩니다. 슬픔도 두려움도 넉넉히 이기리 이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소서. 아멘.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을 통해서 수요예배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